마태복음 17장 22절로 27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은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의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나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22절로 23절은 공관복음에 모두 기록된 사건으로 예수님의 수난 예고이며 예수님의 고난 받으실 예고이며 24절로 27절은 마태복음에만 기록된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반세겔 즉 성전세를 내신 기록입니다. 이 시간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성전세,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성전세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22절로 23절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22절 23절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인데 첫 번째 예고는 16장 21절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17장 12절 고난 받은 세례 요한이 바로 오리라 하신 엘리야임을 가르치시면서 요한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고난 받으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 예고를 포함하면 오늘 22절로 23절은 세 번째 수난 예고가 됩니다. 보통 17장 12절을 수난 예고로 보지 않고 본문을 두 번째 수난 예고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본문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신 때를 마태복음은 특별히 갈릴리에 모일 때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몇 주간을 헤롯 안티파스의 영지를 떠나 이방인의 갈릴리 지역을 다니시다가 헤롯 안티파스의 영지인 갈릴리 지역으로 조용히 들어오셨습니다. 14절로 18절, 귀신에 사로잡혀 간질병으로 고생하던 아이를 고치실 때 있었던 수많은 군중을 벗어나 모처럼 예수님과 제자들만 모였던 때라는 말로서 예수님과 제자들만 모였던 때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성경에는 본문에만 단 한 번 사용된 단어 모일 때를 사용함으로써 이 짧은 여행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특별하게 교육하시려고 의도적으로 마련하신 여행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갈릴리 복귀, 갈릴리로 돌아오시는 것은 예루살렘으로의 최후 여행을 위한 마지막 준비가 됩니다. 마가복음 9장 30절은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라 기록하여서 예수님께서 일반적인 방법, 보통 갈릴리 지역에 가실 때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는데 갈릴리의 한적한 샛길을 통해 제자들과만 은밀히 가버나움으로 가셨음을 보여줍니다. 가버나움에 도착하시기까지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있었던 대화의 주제는 예수님께서 장차 사람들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실 것의 예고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예고에는 첫 예고에는 없었던 말이 포함되었습니다. 그 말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넘겨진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넘겨주거나 내주는 것, 즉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사랑하는 독생자를 포기하셨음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의 손에 넘긴 것은 가룟 유다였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 모든 사건을 진행하고 있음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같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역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넘겨주신 것이니 이사야 53장 12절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본문에 사용된 넘겨져라는 단어는 바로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난 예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에는 사탄과 그들을 따르는 패역한 인간들의 순간적인 승리와 하나님의 영원한 승리가 잘 대비되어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사탄과 그 무리들의 모든 계계와 포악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사탄이 승리하였지만 그 사탄의 승리로 말미암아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을 극심한 슬픔에 빠뜨리겠지만 예수님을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의 승리를 일거에 물거품으로 돌리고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영원한 승리를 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16장 21절에 기록된 첫 번째 예고에서는 베드로만 이 말씀을 격하게 반대하고 나섰지만 사실 제자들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17장 12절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세례요한처럼 예수님도 고난을 받아야 한다 말씀하셨지만 그때도 제자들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하나의 비유가 아닐까 하고 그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수난 예고가 이렇게 반복되자 그들은 이 말씀이 실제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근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본문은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하고 간단하게 기록하였지만 마가복음 9장 32절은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았지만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육신적인 메시아, 다윗 왕권의 회복으로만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다는 예고에 대해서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신다는 수난 예고에 온 정신이 쏠려서 이어지는 영광스러운 부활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만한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계시에 대한 불완전한 이해 때문에 인간적인 두려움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야 비로소 수난과 부활의 복음을 이해하게 되어서 완전한 평안과 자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러한 근심에 빠져 있음을 보시고 결국 제자들이 누리게 될 궁극적인 기쁨을 말씀하심으로 그들이 낭망에 빠져 있지 않도록 하셨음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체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희생은 그 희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받아보기 전에는 스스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24절로 27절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르르셨습니다. 이곳은 예수님의 공생애의 중심지였으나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는 책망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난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조용히 가버나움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사건을 다른 복음서 기자들은 침묵하고 있지만 마태는 한 가지 사건을 기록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방문하신 것이 바로 이 장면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반세겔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선민 이스라엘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로마 정부가 아닌 성전에 납부한 성전세였습니다. 이 성전세는 출애굽기 30장 11절로 16절에 기록된 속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이렇게 살펴보면 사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신 목적이 성소를 만들고 또 십계명과 율례를 주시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이해해야 출애굽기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까지는 사실 십계명과 율례에 관한 기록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 25장 10절로 30장 10절까지는 성막의 식양과 그 제조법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이어서 30장 11절로 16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무적으로 바쳐야 할 세, 곧 생명의 속전에 관한 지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속전으로 받은 은을 어디다 사용하였는가를 기록하였는데, 첫 번째, 성막 본체의 널판 아래 두 촉을 고정시키는 은받침, 그리고 두 번째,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을 거는 기둥의 고정 받침, 그리고 세 번째, 성막뜰 주변의 세마포 장식, 세마포 장막, 그러니까 성막 본체를 치기 위한 기둥 갈고리와 이 기둥의 머리 싸개, 그리고 이 기둥을 서로 튼튼히 고정시키는 가름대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와 세상을 구분하는 데 사용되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와 세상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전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속전을 요구하신 근거가 출애굽기 13장 2절에 나타납니다. 13장은 유월절이 시행되고 이스라엘이 이제 이집트를 떠나는 기록이 13장 2절입니다. 근데 여기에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내 것이니라 하는 하나님의 구별이 모세 오경에 10번 나옵니다. 근데 이것은 선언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출애굽기 5장 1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도 이 말로 시작이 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모든 인류의 초태생으로 취급하셨습니다. 애굽의 모든 초태생을 죽이신 것은 이스라엘, 그러니까 모든 인류의 초태생인 이스라엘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치신 것입니다. 민수기 8장 17절 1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하신 말씀은 내게 돌리라는 말이고, 내게 돌리라는 말씀은 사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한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이 말에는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희생으로 죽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초태생을 요구하셨는데 초태생은 각 태를 대표하는 기능을 합니다. 따라서 초태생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보내는 것은 모든 인류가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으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구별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류를 죽이는 대신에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구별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대신해서 레위인이 구별되었고, 레위인이 끊임없이 번제물의 희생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애굽에서 불러내시고 희생 제물 삼으실 것은 사실 창세기 22장 2절에 아브라함에게 먼저 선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그리로 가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이 말씀은 우리가 이해하기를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신 것으로만 이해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건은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이스라엘이 구별될 것을 하나님께서 예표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속전으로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온 이스라엘의 속전으로 레위인과 성막을 택하셔서 하나님께 희생의 번제 연기가 끊이지 않도록 하실 것을 창세기 22장 13절에 그림자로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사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희생제물로 받으셨습니다. 그 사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님을 희생하실 것을 아브라함에게 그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반세겔은 속전을 의미하고, 이 속전은 창세기 3장 21절 가죽옷 언약으로 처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반세겔을 요구받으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희생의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전서 1장 18절로 19절, 디모데전서 2장 5절로 6절에 나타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여기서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란 말이 바로 이 속전 반세겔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백성에게서 받은 속전은 성소의 일부분으로 사용되었지만 그 성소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성소는, 그러니까 그 속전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희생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2장 5절로 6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대속물이란 말이 속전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네, 시간이 많이 가서 좀 줄이겠습니다. 근데 이 속전이 예수님 당시에 얼마나 타락하여 있는지가 문제입니다. 이때가 되면 매년 유월절 전인 봄에 이 속전을 이스라엘 그 당시 유대에서는 받았는데, 이때가 되면 성전이나 각 회당은 반세겔을 바꾸려는 환전상들로 들끓고 있었습니다. 이 환전상들은 그 수수료로 엄청난 이익을 챙겼습니다. 왜냐하면 반세겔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성전세라고 부르지 않고 반세겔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당시 통용되는 화폐는 드라크마였습니다. 로마의 화폐였는데 성전세는 모세의 율례를 핑계로 세겔로 받았습니다. 세겔은 성전에만 남아있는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라크마를 사람들은 세겔로 바꾸어서 납부를 해야 되는데 환전상들은 그 수수료로 엄청난 이익을 챙겼고, 그 이익은 다시 성전을 지배하는 대제사장을 비롯한 제사장들에게 흘러갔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율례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이처럼 엄청난 불의를 자행하면서도 로마가 징수하는 세금을 걷는 세리들은 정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세, 즉 속전을 내는 것은 성소, 즉 희생을 통한 규례를 내신 하나님의 백성된 표였고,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희생으로 구원받는 믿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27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셨습니다.
예, 그 부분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수난과 성전세, 즉 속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노예가 해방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값을 주인에게 지불하는 속전에 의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속전을 반세겔로 정하신 것은 백성들이 부담 없이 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반세겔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성전의 세겔은 시중의 세겔의 반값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의 세겔보다 절반의 무게였고 값이 아주 쌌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도 쉽게 낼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유대인들은 반세겔을 성전에 있는 세겔이 아닌 시중의 세겔의 배도 넘는 궁중의 세겔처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구원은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데 그 당시 유대 종교는 그 은혜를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을 만큼 완전히 부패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완전한 부패를 보여주는 동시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 속전을 내도록 하시는 것은 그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는 다만 낚시를 던져서 물고기 입속에서 돈 한 세겔을 건져서 속전을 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도 예수님의 위로와 도우심과 은혜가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도록 채워질 것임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실 것을 말씀하시자 베드로를 위시한 모든 제자들은 낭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세겔 사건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지 않고서는 도저히 묵고할 수 없는 상태로 이스라엘이 부패했음을 보여주심과 동시에 그 속전을 이 특별한 방법으로 낼 수 있도록 하심으로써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것이 결코 어렵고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위로와 은혜를 주셔서 견뎌내실 수 있도록 하실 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이 아니면 믿음을 가질 수가 없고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우리를 십자가의 길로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희생을 겁을 내고 물러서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도우심을 주실 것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패한 모습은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단계에까지 이르렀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으신 예수님을 희생하시기까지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십자가 지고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부름을 받았지만 그 부름 역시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도우심을 통하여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